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직원들에게 이 책이죠. 구십 년대생이 온다라는 책을 선물해가지고 화제가 됐습니다. 이 책을 선물하면서 새로운 세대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직원들에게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과연 그 책에서 말하는 구십 년생이 정말 우리 주변에 있는 구십 년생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실제로 구십 년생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어, 지금 저희 연합뉴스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구십 년생들을 모셨습니다.
회사에, 회사에도 귀한 분들이에요.
예, 귀한 분들입니다. 아, 많이 없어요.
네.
네, 그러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칠 년생 팩트체크팀 인턴 임하은이라고 합니다.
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전 구십삼 년생 연합뉴스 삼십칠 기 수습기자 이영섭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구십육 년생 독자팀 인턴 기자 전송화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아, 모두 환영합니다.
네.
풋풋한 기운이 느껴지네요. 네.
<laughs> 나 이거 좀 줍고.
아니, 저희 책을 저는 이제 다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이제 문 대통령이 나눠주기 전에 그 전부터 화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읽어봤는데 별다줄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별다줄.
한 기자 아세요?
그래도 별다줄 알아요, 저.
아니, 이거 오늘 하려고 <laughs> 그거 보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알고 있어요. 별걸 다 줄인다 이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지? 맞지?
아니, 저는 솔직히 몰랐어요. <laughs> 제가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별명이 아재예요. 이런 거 지금 새로운 문화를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아니 그렇게 줄임말을 많이 쓴다고.
네.
그렇죠. 저도 이해 못, 그러니까 계속 알아가면서 배우는 중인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네.
알아가면서 배우는 중? 구십칠 년생 아니세요?
아니 뭐 구십 년생도 처음 들을 땐 있으니까 새로운 단어가 계속 만들어지고 하니까 최근에는 자만추, 입만추를 듣고 충격을 받았는데 아시잖아요.
<laughs> 음, 아, 그치. 자꾸 만들어지니까. 자신, 자신만만 추천?
아, <laughs> 네.
자만하는 사람 한 명 추가. 뭐 이게 <laughs> 몰라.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인위적인 만남 추구인데 아만추도 있어요.
자만추. 아, 아만추?
아무나
아무나 만나는 거야?
아무나 만남 추구.
<laughs> 오, 괜찮은데?
네.
아.
<laughs> 그렇구나.
그 고진감래 아세요?
아, 나 이거 들었어.
아이, 아이.
그 사자성어 말고, 그러니까 뭐였지?
네, 맞아요.
아, 모르겠어요. 뭐죠?
고용해 주셔서 진짜 감사한데 집에 갈래요.
아, 진짜 대박이다.
독자팀, 독자팀장님 <laughs> 잘 들으셨죠? <laughs> 잘 들으셨죠? <laughs> 자, 우리 송아 씨의 마음입니다.
아, 근데 아니 정말 이거 말고도 굉장히 참신하고 네.
음.
아, 어떻게 이런 걸 만들지 하는 게 있더라고요. 뭐, 어.
저 들어, 저 얼죽아 알아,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죽어.
아, 그거 저도 알아요. 어, 어, 어. 아, 저도 학습하고 있어요, 요새. Latte is horse.
어?
어?
알아요? Latte is horse 몰라요?
Latte is horse? 그게 뭐야?
우리 아는 사람.
저 알죠?
아,
그게 뭐야?
나 때는 말이야. Is horse 말이야.
아.
<laughs> 아, 라떼.
나 때는 말이야. 그러니까 왜 약간 기성세대들이 이제 약간 뭐 조언해준답시고 야, 나 때는 말이야.
아,
내가 일할 때는 말이야. 어? 이렇게 했어. 막 이렇게 하잖아요.
라떼 is.
라, 그거를 latte is horse라고 하더라고요.
아, 팔십 년대생 이상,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선배들한테, 선배들의 말을 약간 조금 이렇게 비꼬아서 하는 말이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아니 근데 아니, 그 궁금한 게, 아니 사실 저희 때도 좀 있긴 있었어요.
<laughs> 그런 말 하지 말아야지. 아. 응.
그러니까 제가 <laughs> 대학 다닐 때도 좀 옛날이긴 한데 뭐 뻑가충, 버스카드 충전, 막 부찌 먹으러 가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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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해, 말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말, 붙지 말하지 마.
아니 그래서 했는데 요새 유독 진짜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거지. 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말을? 그냥 다 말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줄임말을 들었을 때 처음 그걸 익히게 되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아, 아 재밌다고요, 그게?
아.
네.
이것도 줄이나? 이렇게 하면
맞아요. 하나의 문화인 것 같아요. 새로운 거 누가 딱 줄여놔서 가지고 오면 어? 이런 것도 있네 하면서 재밌어하고 이런 문화인 것 같아요.
아, 어, 참신하네 이러면서.
네. 이런 거 별다줄?
아, 아.
하면서 이제 또 <laughs>
음.
이게 뭐, 아, 그 굳이 분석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모바일 세대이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재미있어서
맞아. 음. 맞아, 맞아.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큰 의미는 없는.
맞아.
아무튼 이게, 음,
잘. 우리 또 여기에서 또, 또 꼽아본 키워드가 있는데 또 다른 게 바로 공무원입니다.
음,
공무원 뭐 특히 요새 고, 구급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 굉장히 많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영섭 씨가 그 부분 한번 읽어주겠어요?
음, 음. 네, 책을 한번 좀 직접 읽어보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우리는 진짜 이런 세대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한번 좀 한번 네, 읽어봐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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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읽겠습니다.
네.
그런데 대학생들을 관찰하러 간 대학교 도서관들은 자리조차 잡을 수 없었다. 물론 시험 기간에 자리를 구하기가 어렵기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이제는 평소에도 자리 구하기가 어려웠다. 더 놀라운 건 전공, 어학 자격증이 아니라 국가직 공무원 관련 서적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이다.
음.
음.
아니 주변에서 실제로 이렇게 공무원 시험을 학교 도서관에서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마, 많이 봤죠?
방학 때도 도서관 가면 다 앉아있고.
아, 그렇구나.
듣고 있는 인터넷 강의가 다 똑같아요.
아.
아, 그 시험 관련.
누가 유명하다더라 하면서.
음, 맞아요. 학교에서 아예 지원을 해줘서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의 독서실도 있을 정도예요.
근데 그 왜 그 친구들은, 그러니까 근데 이 중에는 없잖아요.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
여기는 다 언론계를 관심이 있어하는 사람들인데.
에 <laughs> 그래서 우리랑 함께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준비하는 친구들이 뭐 어떤 이유에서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나요?
<laughs>
아무래도 제일 큰 이유는 안정성이겠죠. 고용 안정성. 뭐 내쫓아지지 않을 거라는 그 느낌.
음, 안정적이기 때문에.
네, 네.
아니 이거 너무 꼰대 같은데 약간 이제 분석을 해놨더라고요. 이 책에서 내용을 보니까. 그래서 이제 칠십 년대생이 아이엠에프를 겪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취업 시장 이런 데서 그거를 겪으면서 이제 힘들어하는 거를 팔십 년대생이 봤대요. 그거를 보고 팔십 년대생은 자기 개발에 초점을 맞췄대요. 그래서 뭐 토익이라든지 뭐 취업 오 종 세트 이런 거를 자기 개발해서 내가 안정적인 뭐 조직에 들어가면은 앞날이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구십 년대생은 팔십 년대생이 이천팔 년 뭐 글로벌 외환위기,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금융위기를 겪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이제 과장 뭐 이상, 뭐 어느 정도 뭐 임원 이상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원들까지 전체적으로 구조조정 대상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자기 개발도 답이 아니구나 해서 이런 공무원을 뭐 시험을 준비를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좀 잘릴 위험이 아주 작아지는.
그러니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안정성 문제도 있긴 있지만은 약간 워라밸을 중시하기 때문에 약간 조금 빨리 퇴근을 하거나 아니면 추가 근무가 많이 아, 많지 않은 직종이어서 그렇다는 분석도 해놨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송화 씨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궁금했어요. 이 책에서도 이제 새로 구십 년대생이 오면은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일을 좀 열심히 안 할 수도 있다.
음.
막 이러니까 주의해라.
음, 음.
뭐 이런 메시지도 있다고 해가지고.
아.
예, 예.
저희 친오빠는 대기업에서 삼 년을 근무하다가 작년에 구급에 합격해 지금 세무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오빠가 대기업에 다니던 삼 년 동안 야근을 안 한 날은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입니다. 오빠는 돈도 좋지만 우선 인간답게 살고 싶다는 이야기를 밥 먹듯이 했습니다. 우리가 공무원을 원하는 이유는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기보다는 최소한 인간답게 저녁에 있는 삶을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음, 어때요?
음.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
<laughs> 맞아.
저는 워라밸이나 공무원을 많이 추구, 이렇게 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더 이상 경쟁하고 싶지 않아서가 좀 큰 것 같은데, 공무원 시험이라는 딱 턱을 좀 빡센 경쟁만 한번 통과하면 사실 뭐 더 이상 경쟁 속에 파고들어서 밤마다 공부하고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뭐 수능이나 뭐 입시처럼. 그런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음.
근데 약간 다른 조직에 들어가면은 경쟁을 계속 해야 된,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예를 이를테면은 뭐 그 거기서도 대기업에 다니다가 전직을 한 사례로 나오는데 공무원으로, 그러니까 뭐 좀 그런 사, 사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분명히 경쟁이 치열할 것이다.
직장. 네.
입사를 한 뒤에도 뭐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왜냐하면은 선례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뭐 부모님이라든지 친구 부모님이라든지 저희 아버지만 해도 어디 휴가만 가셔도 하루 종일 전화기를 붙잡고 계시거든요. 놓지 못하시고. 그리고 평일에도 거의 본 기억이 없어요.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 감사하긴 하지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뭐 젊은이들이 어? 좀 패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젊었을 때는 좀 고생도 좀 하고, 에?
사무실 불 켜고, 처음에 불 켜고, 마지막에 불 끄고 가고 이래야지.
삼십 분 전에 출근해가지고, 에? 이렇게 인사하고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에?
맞아.
어떻게 생각해요? 신입사원.
그래서 어떻게 생각?
<laughs> 우리 후배, 후배 말, 말해보세요.
저는 항상 가장 일찍 출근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돼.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불문율이잖아요. 규정에는 없는데 뭔가 당연히 알아야 할 것들인데 그렇게 익혀야 할 불문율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알아야지, 이건 우리가 안 가르쳐줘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시선이 많은데 그걸 안 가르쳐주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알아서 깨우칠 게 너무 많으니까 거기에 따른 스트레스가 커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정해진 근무 시간이 있으면 거기에만 맞추고 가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맞네.
아니, 그 실제로 저도 되게 공감하는 대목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도 칼퇴라는 말이 있는데 아니 왜 칼퇴라는 용어가 있냐.
맞아. 음. 음.
우리는 그냥 당연히 정해진 근무 시간에 맞춰서 퇴근하는 게 당연하지.
음. 맞아요.
왜 칼퇴라는 말이 있냐. 그리고 영어로 이거는 번역하기에도 적절하지 않은 않다.
맞아.
이렇게 그런 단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간 한국의 조직 문화의 특성이다.
맞아요.
뭐 이런 거 하는데 지금 다 어쨌든 일하고 계시잖아요. 에?
음.
칼퇴하십니까?
아, 네, 저는 안 가면은 옆에서 선배들이 더 안절부절 못 하시던데.
아, 왜 안 가요?
네,
왜 안 가요?
아.
네, 왜 안, <laughs> 그냥 조금 마무리한다고 있으면은 선배들이 빨리 가, 이렇게
퇴근해야지.
음.
가라고 재촉을 하시더라고요.
아, 좋은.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네.
네.
그래야 나도 가니까.
아, 맞아.
<laughs> 아니 저도 하은 씨가 옆자리에 있는데 아, 뭐 안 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빨리 가야 나. 아, 인턴보다 내가 빨리 가긴 좀 그런데. 그래도 저는 그냥 가는데 네, 빨리 빨리 가야 되니까.
저는 계속 칼퇴해서 칼퇴가 문제인지도 이거 듣고 알았어요. <laughs> 아, 칼퇴를 하면 안
아,
안 되는구나.
되는 게 있구나.
안 되는 건가?
아, 안 못하는 사람이 많구나.
있구나. 저는 문제의식도 없었어가지고.
아, 그 <laughs> 당연한 건데.
<laughs> 네. 아.
연합뉴스는 다 제 시간에 퇴근시켜주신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그런 분위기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거를 <laughs> 신입사원으로서 할 말. <laughs> 사실 여기 출연하는 게 좀 망설였던 이유긴 해요, 제가.
<laughs> 맞아. 본심을 다 얘기해야 돼서.
아니 근데 퇴근하고 난 후에 개인 일정을 묻는 게 되게 실례지 않나 하는 의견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휴가 때 뭐해?
동의합니다.
뭐 이런 것도.
우리 우리 약간 이쪽이잖아요.
음.
팔십 년대생이잖아요.
맞아.
저 동의해요.
우리 조금 구십 년대에 가까운 팔십 년대생으로서.
네. 네. 아, 저도 저도 구십 년대 가까워요. 네.
<laughs>
중반 이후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퇴근하고 뭐, 뭐 하냐, 뭐 휴가 때 어디 가냐, 누구랑 가냐, 뭐 이런 질문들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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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이제 그 사유가 타당 안 하면 칼퇴하는 게 안 된다. 이게 전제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혹시 일하시면서 뭐 좀 당황스러웠던 순간이라든지 뭐 그런 거.
퇴근과 관련해서요?
뭐 꼭 퇴근뿐만 아니라 그냥 조직 생활을 하면서라든지 어 이거는 내가 학생 때 생각했던 거랑 굉장히 문화가 다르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저는 제가 휴가를 쓰면서 눈치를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뭔가 입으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쉬고 오면은 주변에서 어, 너 요새 안 보이더라? 뭐 하고 왔어? 이런, 한 번씩 이런 걸 들으니까 약간 아, 이거 뭔가 조금 때 맞춰서 써야 하나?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좀 들긴 하더라고요, 뭔가.
왜 그런 생각이 들게 했어요, 선배?
전 아니에요. 저, 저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아니, 절대 아니고요. 네. <laughs> 아, 몇 명 없는데.
저는 전혀 불편한 거 느낀 거 없어요.
맞아.
좋은 회사인데.
저는 다른 기업에서도 인턴을 했었는데 음. 거기에서 약간 회식 문화에서 약간 그런 것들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어쩔 수 없이 그 인턴들이 다 예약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노래방 같은 데를 가도 뭐 따라가서 열심히 노래를 불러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원하면 상관없는데 약간, 약간 조금 쭈뼛쭈뼛한데 꼭 하고 싶지 않은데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었던 거죠.
정해진 일정처럼 이제 가서 해야 되는 그런 게.
네. <laughs> 왜 물어보냐면 라떼 is horse. <laughs> 한 기자랑 저는 한때 정말 노래방 회식을 좋아해가지고 막 가면은 막 서로 막 <laughs>
아, 저희는 많이 갔죠. <laughs> 가시죠! 막 엄청 막 <laughs> 그랬거든요.
마이크를 안 놓고 막 이런 적이 있, 있는데 아, 나, 나 망한 것 같아 오늘.
<laughs> 아, 이제 그러지 않습니다.
네. 아, 근데 저는 그 이게 아까 잠깐 휴가 얘기 나왔는데 이제 좀 칼퇴랑 또 비슷한 게 휴가에 대한 생각이 세대마다 굉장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책 한번 줘보실래요?
음.
거기에 보면 휴가에 대한 부분이, 아, 하은 씨가 한번 좀 읽어봐 주세요. 네. 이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가 휴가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대요.
아.
네.
칠십 년대생, 휴가를 다 쓰는 것은 눈치가 보이는 행동이다. 팔십 년대생, 적절히 눈치를 봐서 연차를 사용하여 전략적인 휴가를 떠난다. 구십 년대생, 연차 사용은 나의 자유이고 휴가 사유 또한 알릴 필요가 없다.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공감이 됐어요. 그러니까 저도 저희 팔십 년대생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어쨌든 보-, 이렇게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막, 막 쓰면은 안 되는구나를 이제 약간 분위기로 아는데 이게 또 요새 친구들은 아, 그 나의 권리인데 뭐 그러냐.
그, 네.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그쵸.
그리고 이, 이거를 말하는 타이밍도. 그러니까 내가 언제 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너무 바쁜, 바쁘거나 약간 예민한 순간에는 말 못하고, 뭐 여러 사람이 카톡을 안 보고 있을 때나 약간 그럴 때 던진다든지.
그쵸.
네, 저는 예전에 연합뉴스가 아니고요. 예전에 <laughs> 예전에 <laughs> 예전에 다른 언론사에서 인턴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저도 휴가를 그 연휴 때, 이제 추석 연휴 때 이때 좀 쓰면 안 되겠나 했는데 그때가 되게 바쁜 시기였어요.
아, 여기다 우리가 자막 크게 써줄게요.
그래서 그때 아 이건 좀 피해주면 안 되겠냐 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때 서운했다기보다는 아 이건 내가 좀 배려를 해야 되는 거구나 하고 깨달았어요. 다 바쁜데 뭐 이게 그분들이 저를 혼냈던 이유는 너 혼자 왜 사 일을 쉬냐, 붙어서 그렇게 머리 써서 왜 사 일을 쉬냐, 이게 아니라 지금 회사 다 바쁜데 음. 어떻게, 그러니까 크게 중요한 일 아니면 혼자 안 쓰는 게 좀 낫지 않겠느냐 권고를 하니까 저도 수긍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아,
언론사 짝 좀 업무 특성상 음. 사실 이제 휴일에도 계속 뉴스가 생산이 되고 오히려 뭐 더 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음.
맞아요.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좀 그런 특수성이 있죠. 음.
맞아요.
이런 언론사의 뭐 특수성을 제외하고 나는 일단 알바나 정규직이나 근로계약서에 정해져 있는 것들은 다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영화관 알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연차도 보장이 되어 있어요. 알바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꼬박꼬박 사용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게 굉장히 바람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clears throat> 저는 한국에서가 아니고 제가 학생 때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펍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제가 당연히 그 아까 우리 그러니까 여기 이런 문화에 익숙해져 있었고 그땐 더 예전이니까 뭐 한 십오 분, 십 분 일찍 가서 좀 문도 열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 했는데 이제 그 사람들 그게 다 돈이라고 생각하나 음.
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 맞는 거죠. 그래서 그치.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시간 안 됐잖아. 위에 가서 물 마시고 쉬다 와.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생각했죠. 선진국이다.
<laughs> 바람직하네요.
네. 근데 우리 사회도 사실 좀 그게 사실은 바, 맞는 거잖아요. 예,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선두에 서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맞아요. <laughs> 내가 계약된 것 이외의 어떤 책임감을 요구하는 그런 것들은 조금 음.
예.
이제 좀 구시대적인 생각이 아닌가.
근데 아까 말했듯이 불문율이잖아요, 그것도.
음. 너가 계약은 음,
계약에 넣어주고 돈을 주면 되는데 <laughs> 왜
맞아요.
이만큼 돼 있지만 너가 이 정도의 마음은 더 가져야 되지 않겠니?
복잡하게.
이런 게 이제 부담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우리 마, 이제 마무리를 그러면은 해볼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구십 년대생이 말하는 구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은 뭐뭐다 이렇게 딱.
응. 구십 년대생은 뭐다?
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음.
저는 구십 년대생은 음, 싸움꾼이다. 일단 우리가 뭐 팔십 년대생이나 공공 년생이나 뭐 이런 세대 간에 끼어 있다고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세대 교체 상황에서 음, 싸움을 통해 모든 것을 쟁취하려고 하는 뭐 워라밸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쟁취하려고 하는 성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 옆에서 응원할게요. 그리고 그 혜택은 같이 누리고.
<laughs> 맞아. <laughs> 맞아.
<laughs> 어, 멋있, 멋있습니다.
맞아. 구십 년대생이 어, 얻어낸 것을 또 이천 년대생이 누릴 수 있는 거고, 우리도 같이 누리고.
네. 어, 우린, 우리도 이제 같이 누리는 거지. <laughs> 영섭 씨는?
어.
저는 구십 년대생은 어, 남한테 피해 주기 싫어하고 피해 받는 것도 싫어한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음. 그런 거, 그런 거 약간, 약간 요즘 말 없어요?
줄임말이 있을 것 같은데.
정권, 정권.
<laughs>
그러니까 좀 깔끔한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개인의 성향은 아닌 것 같은데 아까 뭐 불문율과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남한테 우리가 굳이 피해를 안 주고 그 외에 또 추가적인 피해도 안 받고 그냥 깔끔한 개인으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하은 씨.
네, 구십 년대생은 법대로만 살고 싶다.
음.
아.
국가에서 보장해주는 거 다 해주고 좀 월드 스탠다드에 맞춰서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둘이 말이 통한 비슷한 일맥상통, 셋, 그리고 셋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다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구십 년대생이 뭐 조금 더 뭐 배려를 안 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해진 대로 합리적으로 하면 된다.
예. 음.
약간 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뭘 대단한 걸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laughs> 법대로만 살자.
예, 예. 예. 근데 약간 사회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싸움꾼도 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구십 년대생들 저는 좋아해요.
네.
<laughs> 응원하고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열심히 싸워주시면 아까도 말했지만 예.
좀 바꿔주세요. <laughs>
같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 나눴는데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예, 재밌었고 앞으로 한번 투를 또 한번 해도 좋겠네요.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네네네.
예. 네.
그때는 줄임말 저도 많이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아, 저, 저도 받아쓰기 시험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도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